안녕하세요. 예수 밥상을 차리는 한주교회 김태훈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마가복음 2장 13절로 17절까지 말씀을 통해 나 이렇게 나옵니다 라는 제목을 갖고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인지 잘 알고 있습니까? 내가 누구인가? 정말 어려운 질문입니다. 여러분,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그래요. 우리는 흔히 내가 누구인지 잘 모르기에 앞에 어떤 수식어구를 붙여 그것이 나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대학을 나온 나, 박사 학위를 갖고 있는 나, 몇 평 아파트에 살고 있는 나, 그리고 어떤 차를 타고 있는 나, 구찌를 입은 나. 이렇게 앞에 어떤 수식어구를 붙여 그것이 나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앞에 조금 더 좋은 수식어구를 붙이려고 그렇게 서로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수식어구가 얼마나 다른지 제가 체험하게 해드릴게요. 자, 한번 보세요. 면목동에 사는 나. 자, 수식어구를 바꿔봅니다. 청담동에 사는 나. 어떻습니까? 같은 나인데도 느낌이 확 다르죠? 여러분, 이런 수식어구, 오늘 본문에는 이 수식어구에 관련된 사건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2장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인데요. 특별히 14절을 보면 이렇게 이런 사건이 있습니다. 또 지나다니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 사역의 초기인데요. 예수님이 누구를 부르시냐면 바로 세관에 앉아 있는 레위를 부르십니다. 이상하죠? 차라리 종교적인 지도자나 어떤 성결한 사람, 깨끗한 사람, 남들한테 칭송받는 어떤 수식어구가 있는 사람이면 좋았을 텐데 하필 세관에 앉아있는 세리죠. 그 레위를 오늘 예수님이 부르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이 이상한 이유는 바로 왜 하필 세관에 앉아있는 이라는 수식어구를 가진 사람일까? 우리는 자꾸 이 수식어구에만 눈이 가요. 저뿐 아니라 오늘 본문에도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도 이것이 못마땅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예수님의 눈은 좀 다르셨던 것 같습니다. 이 수식어구가 아닌 바로 레위라는 그 사람 자체에 관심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실까요? 먼저 우리는 너무도 수식어구에 대한 관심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16절을 보면 참 재밌는 구절인데요. 한번 봉독해 드릴게요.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자, 여러분, 오늘 이 바리새인의 서기관들, 이것이 뭐냐면 바리새인인 서기관인 그들이라는 표현이에요. 당대의 가장 좋은 수식어가 다 붙었습니다. 종교적, 정치적으로 가장 우월한 그들. 예, 지금으로 말하면 서울대를 나왔고 아주 좋은 가문에 좋은 곳에서 사는 그들이라는 거죠. 반면에 오늘 그들이 지적하는 사람은 바로 세리와 죄인들인 그들. 가장 하찮은 수식어구가 붙은 사람들이 왜 예수를 따라가느냐, 왜 예수는 그들과 함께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보세요. 바리새인의 서기관인 사람들, 죄인 및 세리인 사람들, 어떻습니까? 수식어구가 너무 다르니까 그 사람 자체가 다르게 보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실까요? 여러분은 어떤 수식어들을 갖고 계십니까? 그리고 또 어떤 수식어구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래요. 조금 더 좋은 수식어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왕이면 좋은 학교 나오고, 이왕이면 더 큰 차, 더 비싼 차, 더 비싼 아파트, 더 비싼 옷을 입어야 내가 더 좋아. 그렇게 보고 나 역시도 사람들을 볼 때 수식어구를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저희 아버님이 목회를 하실 때 어떤 알코올 중독자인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님이 그분을 이렇게 보살펴 준다고 이제 그분에게 많은 애정을 쏟았습니다. 그런데 한 한 달이 지나니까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새벽에 교회 밑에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매일 밤마다 아버님을 괴롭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새벽에 내려가서 혼내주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목회를 한 지 얼마 후에 그분이 <laughs> 앉아있는 거예요, 교회에요. 근데 저는 그분을 바라볼 때 뭐가 보였냐면 알코올 중독자인이라는 수식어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한테 다가가기가 두려웠어요. 왜냐하면 저한테도 그럴까 봐.
그래서 그분을 멀리했고 한 3주 정도 지나니까 그분이 나오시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전에 들은 얘기인데 그분이 소천하시다 그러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는데 가슴이 너무 아픈 거예요. 만약에 그분이 국회의원인, 교수인 라는 수식어가 붙었다면 제가 그분을 그렇게 외면했을까? 저 역시도 수식어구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뜻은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숨겨진 그 수식어 뒤에 숨겨진 나를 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라에게야 쓸데가 있노라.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건강한 자, 병든 자. 건강한 자가 누굴까요? 그래요. 저도 원래는 바리새인이라고 생각했고요. 병든 자가 죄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주님은 끊임없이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 죄인이 단지 세리와 죄인들만을 이야기할까요? 아니요. 저는 오히려 이 죄인들은 수많은 수식어구에 가려 정말 숨겨있는 예수가 너무 필요한 어쩌면 그 바리새인들이지 않을까요? 수많은 수식어구에 가려서요, 정말 본인들이 예수가 필요하다는 것조차 잊고 사는 것은 아닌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바로 수식어 뒤에 숨겨진 나, 정말 예수가 필요한 나, 그 나를 다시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그 수식어 뒤에 숨겨진 바리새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다시 말해 수많은 훌륭한 수식어구가 붙었지만 진정한 나는 바로 정말 더러워서 정말 아파서 예수가 필요한 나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수식어를 벗고 나온 나. 수많은 수식어구를 떼고 진짜 나를 바라보자는 거예요. 오늘 본문 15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볼까요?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와 함께 앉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여러분, 은혜롭지 않아요? 그러한 사람이 많이 있다.
원래 예수 앞에 나온 사람들은 수식어구가 아닌 그 수식어구 뒤에 정말 예수가 필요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원래 교회라는 것이 그런 것 같아요. 바로 정말 예수가 필요한 사람. 그래서 저는요, 교회는 목욕탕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목욕탕 가면 어때요? 처음에 들어갈 때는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아주 비싼 옷을 입고 어떤 사람은 추리닝 입고 그러면 다 다르게 보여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벗고 자기의 더러운 때를 씻기 위해 교회에 오잖아요. 아니요, <laughs> 목욕탕에 오잖아요. 그와 같이 교회도 여러 가지 수식어구를 떼고 정말 예수가 필요한, 예수로 인해 깨끗해져야 될 나, 그런 우리가 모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목욕탕에도 마치 막 구찌백 들고 아르마니 안경 쓰고 옷 쓰고 뭐 이렇게 오면 참 우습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올 때도 그 수식어구를 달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원래 교회라는 공동체는 모든 것을 벗고 정말 예수가 필요한, 그 의원이 필요한 우리의 모습, 그 모습으로 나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목욕탕에는 유일하게 팬티 입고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세요? 맞아요. 때 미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요, 교회 목사님이 가운을 입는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목사님이 때를 닦아주는 역을 도와주기 때문에. 자, 그러나 이 목욕탕에는 모두가 수식어구를 벗고 예수가 필요한, 그래서 서로 등을 밀어주고 서로 닦아주고 우리 예수를 함께 바라볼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 교회라는 공동체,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 어떤 수식어구에 감춰진 내가 아닌 목마른 자, 돈 없는 자, 3억대 돈 없이 값없이 와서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것, 그것이 교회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수많은 수식어구에 가려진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수식어구 다 떼고 정말 예수가 필요한 우리의 모습 그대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예수님께 그렇게 나아갑시다. 그냥 있는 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